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입니다. 어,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또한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또 앞뒤가 보이지 않는 제자들에게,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제자들에게, 그리고, 어, 그리고 한계를 만난 제자들에게 어, 예수님이 마지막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어, 말씀하십니다. 어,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에게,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에게, 그리고 겁 많은 우리에게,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말하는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 왜 기도가 있을까요? 그 안에 염려하고 염려, 마음의 염려가 생기는 사람들에게 그 중간에 바꿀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네 생각을 지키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어, 제가 칠판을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delay가 되더라고요. 뭐 메시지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쓰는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다 보니까, 말하고 쓰고 하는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어, 시간들이 많이 초과가 되는 것 같아요. 어, 특별히 수, 수, 수요 예배는 우리 현장과 관련된 얘기들을 어, 주로, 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어, 그 현장에 필요한 말씀들을 우리는 어, 수요일날, 주일날에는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 시간, 어, 새벽 기도 시간에는 나의 바뀌지 않는, 나의 불신앙적인, 나의 불신자와 같은 어, 감각이 없는 우리를 어, 뿌리내리고 각인되고 체질된 나를 복음으로 계속해서 어, 각인된 것, 뿌리내린 것, 체질된 것들을 바꾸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 아니, 오늘 새벽 시간에, 새벽 기도 때에도 말했지만, 여러분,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뭐라고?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 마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제자들에게 딱 이렇게 얘기해 놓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너 믿고 가면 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 여러분, 우리는 어, 이렇게 본질적으로 그 하나님의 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알도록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알도록 우리를 창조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이 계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죠? 어떻게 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여러분, 사도행전은 오직 성령이 임한 사람들에게 온, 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저 이방을 향한 땅끝을 어, 얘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은 어, 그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한평생을 두고 어, 이루어가시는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놓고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전혀 기도에 힘써. 여러분, 그 전혀라는 말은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그렇게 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되어질 것을 믿고 확신하며 나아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 하시냐? 기다려, 기다려. 이렇게 얘기하신 겁니다. 기다리라는 겁니다. 기도했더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얼마나 사람들이 흥분이 됐으면 이 세 가지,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나라요, 성령의 역사하심, 충만하심이 임할 것이라고 얘기했더니 사람들이 막 뭐 해야 되고 싶은 가지고 뭘 해야 될까 막 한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기다려, 기다리라고 한 겁니다.
우리는 그 기다리는 것을 잘 못할 때가 많죠. 아, 빨리 이거 해야 되는데, 빨리 진행해야 되는데, 빨리 하고 싶은데 언제까지 기다립니까? 라고 했더니 오순절 날 때가 이미 이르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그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실 때까지, 하나님 내가 하는 그 시간까지 기다려, 기다려 라고 한 겁니다. 우리 같으면은 금방 해버렸겠죠. 아, 이거 또 틀리면은, 아, 이거 아닌가 보다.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 해버리고, 내가 해버리고 나서 안 되면은, 아, 괜히 했네, 이거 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기다려 라고 한 겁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다려 했냐? 오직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려라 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굉장히 이렇게 성급할 때가 많이 있죠. 기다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감각 없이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감각 없이. 우리에게 오늘도 그거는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상관없습니다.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다. 내 때가 올 때까지, 시간표가 올 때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어련히 내가 안 하겠니? 어련히 내가 하나 차지 않겠니? 어련히 내가 인도하지 않겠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 언제 하실 겁니까? 하나님 언제 진행하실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소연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는 언제까지 이렇게, 이렇게 있어야 됩니까? 언제가 기다려야 됩니까? 오순절날 때가 이미 이르매. 여러분, 그 시간표가 어, 교회에 정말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떤 걸 붙잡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나라요, 성령의 역사하심이 올 그 시간까지 기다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전도 한 사람, 전도 그거 굉장히 어, 하면 좋죠. 그런데 교회마다 하나님이 해나가시는 시간표가 다 있습니다. 시간표가 다 있대요. 그 시간표를 우리 교회는 기다리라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오순절날 때가 이미 이르매. 그 시간표와 그 장소와 그것을 얘기하는 것은, 그 사람을 얘기하는 것은 확실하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정말 전혀 기도에 힘썼더니, 정말 기도에 힘썼더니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분명히 예수가 그리스도 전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 라고 우리는 아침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전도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다려, 기다려. 아니, 우리가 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다려봐, 기다려봐. 저는 요즘에 이렇게 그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방인을 살리고 우리 후대들을 살리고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치유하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 저에게 계속 기다리라는 겁니다. 기다려. 제가 한번 해봤어요. 하, 찾아다니기도 하고 막 안 되는 거예요. 그때 제가 아, 하나님, 제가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과 함께 기다리겠, 기다리겠습니다. 아, 저도 하, 하고 싶은 게 있죠. 다. 저도 이렇게도 해보고 싶고 저렇게도 해보고 싶고 이렇게 방향 가고 싶고 성령의 인도함을 내가 받아야겠구나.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성령의 내주, 성령의 인도, 나를 내 안에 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나가 지워지지 않으면, 삭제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계속 두고 계십니다. 그거는 그 사람이 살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너무 강하다. 여러분, 나중에 내가 너무 강한 사람들은요, 한계가 옵니다. 굉장히 바닥이 탁. 그때가 시작인 거예요. 하나님, 나 한계 왔습니다. 나 바닥이에요. 여러분, 그때가 정말 시작입니다. 여러분, 운동을 할 때 항상 사람들은요, 세게 쳐가지고 저 상대방이 못 받도록 하려고 하는 게 사람마다 다 있거든요. 운동할 때마다 내 힘이 딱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전문가일수록, 잘하는 사람일수록 내 힘을 쫙 뺍니다.
저도 테니스를 좀 좋아하는데 테니스를 칠 때마다 항상 저한테 코치해 주시는 분이 하는 말이 뭐냐? 아니 왜 이렇게 세게 쳐? 왜 상대방 못 받게 하려고 치는 거야 지금? 왜 이렇게 세게 치냐라는 거야. 저거 힘을 빼, 힘을. 그 오른손 오른팔에서 힘을 빼라는 거예요, 저보고. 힘을 빼세요라고 하시더라고요. 힘을 빼도 네트 넘어가니까 힘을 빼라고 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힘을 빼겠습니다. 계속해서 내 힘이 들어가는 거죠. 아, 저렇게 치면은 저기 날아갈 거. 아, 저기 치면은 저렇게 할 텐데. 저보고서 힘을 빼라고요 하면서 <laughs> 저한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힘을 빼는 시간. 여러분이 나의, 나를, 나를, 나, 내 힘을 빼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나를 힘을 빼는 시간이 언제가 제일 좋은지 아세요? 바닥을 갈 때에 내가 힘이 빠지거든요. 처참하게 나는 안 되는구나. 처참하게 나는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구나. 이거 할 때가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시간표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뭐가 딱 돼야 되냐? 내 힘이 빠져야 된다. 내 힘. 내라, 나라는 힘이 빠져야 된다니까요. 연약할수록 좋습니다. 내가 힘이 빠져야, 바닥 상태가 되어야 그때부터 하나님이 진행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잘해보자. 이렇게 좋은 말이잖아요. 잘해봅시다. 노력하면 된다. 할 수 있다. 여러분, 천만의 말씀이요. 바닥 상태에서 그렇게 외우치, 외치잖아요. 다시, 하나님 다시라고 해요. 다시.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딱 들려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잘해보자. 노력해보자. 넌 잘할 수 있어. 아니요, 천만의 말씀. 그러면 하나님은요, 다시. 다시 한겨울 때까지 또 기다리십니다. 바닥 보일 때 또 기다리십니다. 아니, 하나님은 그런 사람, 그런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왜 나를 왜 포기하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왜 나를 바닥 상태까지 두십니까? 하나님은 왜 나를 한계까지 나를 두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쉽게 그렇게 질문할 수 있거든요. 실패한 너는 안 돼. 이거예요. 한계를, 너 그렇게 한계를 만나고 있는 너 될 것 같아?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어느 수준까지 다 가면 한계가 딱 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실질적으로 아는 아이큐도요, 구십에서 백오십이면 거기에 한계예요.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요, 진짜 와야 돼. 성령이 내 안에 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때부터 내 한계를 넘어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쉽게 쉽게 잘해보자, 노력해보자, 말의 힘이 들어갈 때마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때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아니, 다시, 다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그게 복음이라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내가 있으면 안 되고요, 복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 안에 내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 안에 내가 서서히 없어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시는, 그리스도께서 왕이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선지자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제사장 되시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그거 쉽지 않습니다. 내가 없어진다? 쉽지 않습니다. 내 생각도 있고 내 계획도 있고 내 판단도 있고 내가 말하고 싶은 것도 있는데, 여러분, 그것을 내가 참고 참는 게 아닙니다. 내가 없어져야 된다니까요. 하나님은 그때부터 여러분 시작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많은 교회 성도들이 이게 다 있습니다. 나라는 게 딱 있다니까요. 나라는 게. 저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부터 다져진 나라는 게 딱 있습니다. 아니, 이거 같이 하면 되지. 아니, 이거 내 피림 부르면 되지. 아니, 이거 내 노력과 열심으로 하면 되는 거지. 아니요. 그거 있을수록 하나님은 다시, 다시, 나 그러면 안 해. 난 그렇게 하면 안 할 거야. 라고 여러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내가 여러분 없어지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가 되십니다. 라고 여러분 무당들 한번 보시라니까요. 무당들, 무속인들 보세요. 나라는 것을 철저하게 없애기 위해서 뭘 하느냐? 그, 그 신병이 오잖아요. 여러분, 그 신병이 오는 게 뭐냐? 너는 안 돼. 이거예요. 너는 안 돼. 너 가지고서는 네 그 고집 버려. 네 수준 가지고는 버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정말 중요한 시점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중요한 시점 가운데 있어요. 뭐냐? 내가 너무 많은 겁니다. 나, 이렇게. 나, 나, 내 교회, 나, 나라는 것이 너무 많은 겁니다. 여러분, 이걸 가지고 한평생을 여러분 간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요, 너 바닥 보일 때까지 아니, 안 할 거야. 진행 안 할 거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영으로, 정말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로 충분한, 충분한 그거라고 한다면 나를 철저하게 없애세요. 나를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만 있으면 되잖아요. 왜 내가 거기다 개입되어 있습니까? 성도들은 거의 이 두 가지를 딱 갖고 있습니다. 나와 복음. 이게 더 엉켜버렸어요. 섞여, 섞여버렸어요. 이렇게. 섞여버렸다니까요. 여러분, 내가 철저하게 없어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령으로 탁 충만할 때 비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 비밀의 열매가 뭐냐? 성령으로 내가 충만해질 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오래 참음. 이 열매가요, 툭 열립니다. 여러분, 내가 하면은요, 그 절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내가 노력해서 사랑의 열매를, 희락의 열매를, 아니요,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이런 것들을 불러들인다니까요. 사랑의 마음을, 희락의 마음을, 화평의 마음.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그것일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살면서 아, 이게 하나님의 나라구나 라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체험 못하고 죽고 나서 체험하는데요. 아닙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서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는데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오래 참음. 여러분, 그것을 기다리는 겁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요, 오래 참음으로 기다렸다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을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치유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그리스도의 인으로 하나님 내가 나아갈 때 하나님 역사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놓고 하나님 기다려봐, 기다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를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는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어, 저는 우리 교회가 조금 남다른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때까지 똑같이 갔던 교회들 말고요. 이때까지 계속 갔던 교회들 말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해 나가시는 교회, 하나님이 진행해 나가시는 교회, 거기에 인도를 받는 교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교회들이 무너지지 않는 이 망대가 여러분 곳곳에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커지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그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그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 그래서 그 교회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냐면 사람과 장소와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거기 있느냐, 어떤 내용을 하느냐, 어, 거기가 어떤 장소냐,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해 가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곳곳에다가 망대가 세워져서 그 망대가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세워져서 우리 후대들과 우리 이방인들과 정말 치유하고 기도하는 교회의 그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막 커지고 하는 그것에 별로 관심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 내가 여기에 지역 살려야겠다. 내가 이 가정을 살려야겠다. 아, 내가 이 교회를 살려야겠구나. 아, 내가 저 개인을 살려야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저는 사실 들어갑니다. 어떨 때는 전화로 하기도 하기도 하고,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직접 만나기도 하고, 그때마다 항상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이곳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선포되는 이 말씀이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 되심을 드러내고 나타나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실제적으로 이분들이 기도할 때 정말 체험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치유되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다시 일어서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역할만 하는 거죠. 정말 그 역할만 저 하는 것입니다. 못하는 우리 성도들 중에 정말 지혜로우신 분들이 있는데, 한 분은, 한 분, 한 번은 전도를 했는데 이 사람, 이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마음도 열려져 있는데. 저를 초청을 하시더라고요. 저를 초청을 해서 오시겠어요? 라고 해서 마음이 다 열려져 있어, 마음이. 복음을 전하는데 얼마나 이분이 기도하셨는지 마음이 다 열려져 있더라고요. 아, 이렇구나.
마음이 다 열려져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복음 전하기가 너무 쉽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축복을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우리 교회는. 그리고 교회가 있어야 될 이유와 목적은요. 아, 우리 후대들, 우리 이방인들, 그죠? 뭐 어떤 분들은 막 이방인들 어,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왜 많이 하냐고 하더라고요. 아니죠. 우리 교회는 우리 후대들과 이방인들과 또한 우리 치유와 기도하는 처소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의 축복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결론적으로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무서워하는 자들에게, 아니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게. 두 번째는요, 기다려봐. 언제까지요? 기도하면서 기다려봐. 언제까지? 기다려. 하나님이 오순절날 때가 이미 이르매. 여러분 그걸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그때요, 내가 없어져요. 내가 없어져야 됩니다. 내가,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이 축복을, 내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아니요, 나가주면 안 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 아니 계실 때 진짜 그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해요? 사랑, 희락, 화평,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오래 참음의 열매들을 하나님이 불러들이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때부터 여러분이 나가시면 됩니다. 그때부터 나가세요. 여러분, 그때부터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밀어넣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렇게 밀고 나가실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교회 되기를, 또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 또한 한계를 만난 자, 바닥 상태에 있는 자를 하나님 그 사람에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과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은 가장 정상적인 사람이 되는 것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기도 제목을 제대로 붙잡고 하나님 나아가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